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9월 15일 또 월요일이고요. 월요일에 이렇게 1차로 열품종 준비했습니다. 우수종자목도 전시작품도 있으니까 눈여겨보십시오. 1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아가씨입니다. 굉장히 아주 잘생긴 아가씨지요. 보시면 전 입장 깨끗하고요. 전시작품으로 또 준비하셔도 좋을 만큼의 중배가 부르면서 녹갓을 아주 잘 쓰고 있는 전형적인 아가씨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아주 튼실하고요. 예쁘게 배양하셔서 전시에 출품도 해보십시오. 2번은 온누리입니다. 온누리 또 전시작 되겠습니다. 대주고요. 이제 세력을 받아서 굉장히 반성도 아주 강하게 들어있으면서 변이 특유의 그런 온누리 변을 가지고 있지요. 촉수가 지금 11촉이나 됩니다. 그래서 전시에 출품하셔도 좋을 만큼의 아주 멋진 대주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튼실합니다. 이런 또 반성이 아주 강한 데에서 가끔 중투나 호로 또 잘 터지기도 하는 게 온누리입니다. 그리고 6번은 원홍설입니다. 원홍설 대주고요. 꽃을 한번 몇 개 올려서 또 전시에 출품 한번 해보십시오. 원홍설 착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신화도 쪽까지 아주 멋지게 올라오고 있고요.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튼실합니다. 4번은 한엽 산반녹호입니다. 이 개체는 근계로 가는 종자목입니다. 변이 아주 중배가 부르면서 전진쪽도 무늬 화려하게 나오고 있죠. 빛을 많이 주면서 제대로 배양하시면은 아주 멋진 근계로 발전하는 한엽 산반녹호입니다. 그리고 5번은 두화목의 입변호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호가 또 들어있고요. 발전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변이 두화목 변이죠. 멋지게 또 배양하셔서 발전을 한번 시켜보시고 여러 촉 만들어서 또 멋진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예쁘게 발전을 할 수 있는 그런 두화목의 입변호입니다. 6번은 산반녹호입니다. 전체적으로 산반녹호로 또 예쁘게 들어있고요. 엽성이 까랑까랑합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 개체도 종자목으로 또 배양하시면서 발전을 한번 시켜보십시오. 7번은 산반성을 또 띠고 있는 그런 단엽입니다. 끝으로 해서 엽은 굉장히 후육이고요. 까랑까랑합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8번은 입변중투입니다. 작은 자그만 하지만 전체적으로 정투로도 예쁘게 들어있고요. 신화 전진촉도 예쁘게 무늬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9번은 단엽성의 조복륜입니다. 이 개체는 여러 촉 만들어 놓으면 상당히 예쁩니다. 이제 촉수가 조금 적어서 그랬는데 아주 대주로 만들어 놓으면 상당히 보기 좋은 그런 또 입변의 조복륜이고요. 단엽성의 조복륜이고요. 그리고 10번은 두가보입니다. 입변 사피하고 서반하고 이렇게 두가보고요. 화려하죠. 그래서 예쁜 꽃도 한번 서반도 피워 보십시오. 사피는 또 발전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개체지요. 화려하게 무늬도 발현시켜 보십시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1차로 10품종 준비했고요. 1번부터 또 가격과 촉수 뿌리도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아가씨입니다. 아주 중배가 부르면서 상당히 녹갓을 잘 쓰고 있는 예쁘게 생긴 아가씨지요. 작품 만드시기 상당히 좋은 개체고요. 예쁘게도 배양하셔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지금 작품이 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촉수 4촉에 자마가 우선 보여지는 게 2개 정도 있고요. 길이는 15cm에 폭이 1cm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250만원입니다. 전체적으로 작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뿌리도 아주 튼실합니다. 그래서 예쁘게 만들어서 또 전시회 출품도 한번 해보십시오. 변 자체가 상당히 지금 전진 쪽에 또 더 변도 넓어지면서 이제 강엽으로 발전을 해가고 있지요. 무늬도 지금 더 들어오고 있는 중이고요. 예쁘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전체적으로 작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전 입장 아주 깨끗합니다. 어제 흠집 하나 없이 깔끔하게 잘 배양된 아가씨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건강하고요. 예쁘게 배양하셔서 전시에 출품해 보십시오. 이번은 온누리입니다.
입시요.
죽음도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그런 개체지요. 지금 무지지만 굉장히 변이 아주 예쁘고 작품이 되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또 혼화중투로 터져서 가끔 인기를 상당히 많이 누렸던 그런 개체이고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 상당히 좋고 이게 변이 보시면 아주 반성이 상당히 강하게 들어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데서 또 혼화중투로 잘 터지는 개체지요. 온누리 무지지만 전시작으로 또 출품하셔도 좋을 만큼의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전 입장 깨끗합니다. 이렇게 예쁘게 작품 만들어서 전시에 출품해 보십시오. 촉수는 지금 11촉에 우선 보여지는 게 자마가 한 4개 정도로 보여지고요. 길이는 12cm에 폭이 1cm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150만원입니다. 전시에 출품하셔도 좋을 만큼의 아주 멋진 개체고요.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없이 아주 건강합니다.
온누리 특유의 그런 변을 가지고 있지요. 예쁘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작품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 전에 한번 또 도전하셔도 좋을 만큼의 아주 우수한 개체입니다. 이제 세력을 받으니까 또 엽도 더 넓어지면서 아주 멋지게 이렇게 반성이 강하게 지금 나오고 있지요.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3번 원홍설입니다. 아주 수채 색설 조화가 상당히 예쁜 원홍설이고요. 작 상태는 전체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이 개체도 이제 꽃 몇 경 올려서 전시에 출품해 보십시오. 촉수는 지금 7촉에 신화가 이렇게 두 촉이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쪽으로 신화 두 촉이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요. 멋지게 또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이렇게 맨 뒤에 촉에 입장 두 입장이 잘려져 있고요. 나머지는 전 입장 아주 깨끗하면서 작품 만드시기 좋습니다. 꽃 몇 개 올려서 전시에 출품하셔도 좋을 만큼의 아주 멋진 원홍설 대주입니다. 7촉에 신화가 두 개 있고요. 길이는 15cm에 폭이 0.9입니다. 가격은 60만원입니다. 예쁘게 또 꽃 피워서 전시에 출품도 한번 해보십시오. 전체적으로 뿌리는 이렇게 건강합니다. 세력을 받아서 또 엽도 넓어지면서 신화도 아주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4번은 한엽 산반녹호입니다. 이 개체는 빛을 많이 주면서 또 예쁘게 배양하시면은 근개로 가는 종자목입니다. 눈여겨보십시오. 보시면 신화안쪽도 멋지게 이렇게 발전을 해서 나왔고요. 중배가 부르면서 변 자체가 상당히 아주 예쁜 한엽 산반녹호입니다. 촉수는 지금 한쪽에 신화가 또 한쪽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지요. 신화에도 지금 무늬가 이렇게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빛을 많이 주십시오. 그러면 근개로 멋지게 발전하는 종자목입니다. 변이 이렇게 상당히 예쁘죠. 그래서 이 말봉 산반은 아닙니다. 보시면 말봉 산반하고는 다르게 생겼고요. 예쁘게 또 근개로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촉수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길이는 20cm에 폭이 1.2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16만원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목.
4번은 한엽 산반녹호입니다. 뿌리고요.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명좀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 신화 한쪽이 예쁘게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지요. 근개로 가는 종자목입니다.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변이 한엽변에 아주 지금 멋지게 또 전진촉이 발전을 해서 나왔지요. 빛을 많이 주면서 제대로 배양해 보십시오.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네, 5번은 도화목의 입변호입니다. 변이 도화목변으로 이렇게 오가져 있으면서 중간으로 이렇게 해서 호가 아주 멋지게 들어있는 도화목변을 가진 입변호입니다. 발전을 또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개체지요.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변 자체도 아주 이렇게 도화목변으로 멋지게 들어있는 호가 또 잘 들어있는 도화목변의 입변호이고요. 촉수 두 촉에 지금 뒤에 벌브가 두 개 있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발전 기대해 봅니다. 길이는 14cm에 폭이 0.7입니다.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아주 멋진 도화목의 입변호입니다.
네, 5번은 도화목의 입변호입니다. 뿌리고요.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양하시는데 크게 문제 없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많고요. 뒤에 벌브가 두 개 있어서 힘도 실어주겠고요. 중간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호가 또 들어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이렇게 보시면 호가 들어있죠. 아주 멋진 종자목입니다. 멋지게 배양하셔서 예쁘게 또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촉수 지금 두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네, 6번은 산반녹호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산반녹호로 무늬가 또 예쁘게 들어있고요. 엽은 굉장히 후육입니다. 보시면 종자목 하시긴 좋습니다. 발전을 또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개체이고요. 촉수 지금 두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10cm에 폭이 0.7, 0.5이고요. 가격은 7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아주 예쁘게 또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산반녹호입니다. 네, 산반녹호 뿌리입니다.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촉수 두 촉에 지금 자마가 또 하나 있고요. 배양하시면서 예쁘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산반녹호로 또 이렇게 무늬는 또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종자목입니다. 7번은 산반성의 단엽입니다. 보시면 변이 이렇게 끝으로 해가지고 산반이 무늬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변이 아주 엽성이 까랑까랑하지요. 그래서 종자목으로 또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촉수는 지금 4촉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10cm에 폭이 0.9이고요. 가격은 9만원입니다. 아주 엽이 굉장히 후육이면서 변이 예쁜 그런 산반성에 또 단엽되겠습니다. 종자목으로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산반성의 단엽 뿌리고요. 뿌리는 이렇게 6가닥 정도 이렇게 있습니다. 짧은 뿌리까지 해서 배양하시면서 또 예쁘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그쪽으로 산반 무늬가 들어 있고요. 아주 엽은 굉장히 후육입니다. 촉수가 지금 4촉에 또 자마가 하나 있고요. 길이는 길이는 10cm 정도 됩니다. 예쁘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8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전체적으로 엽이 굉장히 후육입니다. 이 작은 조금 자그마한 해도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후육에 중투 무늬가 화려하게 또 들어있고요. 전진촉 무늬도 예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16cm에 폭이 0.5입니다. 가격은 5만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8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뿌리는 건강합니다. 배양하시는데 크게 문제없고요. 촉수 지금 두 촉에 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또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발전시켜 보십시오. 여러 촉 만들어 놓으면 아주 예쁜 또 입변 중투 되겠습니다. 9번은 단엽성의 조복륜입니다. 아주 복륜 무늬가 또 이렇게 끝으로 해서 조복으로 예쁘게 들어있고요. 엽이 단엽처럼 아주 까랑까랑합니다. 배양하시면서 예쁘게 발전을 한번 시켜보십시오. 이 개체는 여러 촉 만들어서 작품 만들어 놓으면 상당히 나름의 또 단엽성으로 아주 예쁜 그런 조복륜 되겠습니다. 촉수는 1.5촉에 신화가 한 촉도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요. 길이는 17cm에 폭이 0.6입니다. 가격은 5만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단엽성의 조복륜 뿌리입니다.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양하시는데 크게 문제없고요. 두 촉에 지금 신화 한쪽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개체는 여러 촉 만들어서 촉수를 좀 많이 불려놓으면 상당히 나름의 멋이 있는 그런 조복륜이고요. 촉수 1.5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10번은 입변 사피하고 입변 서반입니다. 보시면 사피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주 예쁘게 또 무늬가 들어오고 있고요. 전진쪽이 더 무늬가 예쁘게 이렇게 화려하게 들어있지요. 두 촉에 지금 자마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서반입니다. 기부에서부터 서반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이제 점점 발전을 해서 전진쪽이 더 화려하게 나왔지요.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꽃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촉수 지금 세 촉에 자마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사피하고 서반하고 두 가부에서 가격은 6만원입니다.
네, 10번은
서반하고 입변 사피하고 두 가부입니다. 먼저 입변 사피부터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사피 무늬 이렇게 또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뿌리는 이렇게 배양하시기에는 괜찮습니다. 조금 작은 자그만 하고요. 가닥수는 많습니다. 전진 쪽에 무늬가 이렇게 또 더 화려하게 들어있고요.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또 촉수도 늘려보십시오. 촉수 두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입변 서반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양하시기는 괜찮고요. 서반 무늬가 이렇게 이제 화려하게 발현되면서 올라오고 있지요. 기부 쪽에서부터 이렇게 예쁘게 또 들어있고 자마 하나 있습니다. 촉수는 지금 세 촉의 자마 하나 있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예쁜 꽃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이렇게 입변 사피하고 서반하고 두 화분이에요.
네, 이렇게 오늘 1차로 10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전화문자 주십시오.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또 월요일 한 주 즐겁게 보내시고요. 오후에 2차에서 멋진 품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